아, 자, 보면 Xcode에서 자, 그 다음에 이제 앱이 다 이렇게 어, 실행을 다 했으면 여러분들 그, 아, 그 다음에 이제 요, 여기 화살표 없애면 안 됩니다. 이게 storyboard entry point라고 해서 요게 이제 처음에 딱 진입점에 만약에 실수로 여러분들이 이거를 지웠다고 하면 어, 요게 처음에 진입점이 없기 때문에 시커멓게 하고 아무것도 안 나올 겁니다. 그 화살표 지우지 않도록, 물론 이제 다시 추가해 줄 수 있지만요. 화살표 지우지 않도록 조심해야 되겠고, Xcode에서 이렇게 다 작업을 한 다음에는 파일 메뉴에서 Close Project를 해서 깨끗하게 이렇게 해주는 게 좋겠습니다. 너 확실하냐? Project Hello. 어, 이렇게 지금 왜냐면 어, 돌고 있잖아요. 아직도 지금 시뮬레이터랑 같이 연동해서 돌고 있는데 너 닫는 거 확실해? 라고 물어보는 겁니다. 그래. 그래서 어, 어, 이거 run하는 거 닫을 거야 해서 어, cancel하면 다시 가고요. 여기서 파일 메뉴에서 Close Project를 눌러주게 되면 Stop Tasks를 눌러주면 그래, 나 이제 확실하게 나갈 거야 해서 다 나가는 거고, 여기서 지금 시뮬레이터도 파일 메뉴에서 Quit Simulator 이렇게 해서 닫아주는 게 좋고요. 자, 다시 Xcode를 다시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최근에 작업했던 애가 이렇게 뜨니까 얘를 이렇게 어, 더블 클릭을 해서 열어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app delegate Swift 파일과 scene delegate Swift 파일은 이번 학기에는 아마 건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여러분들이 어, 문법적으로 Swift 문법적으로는 이렇게 좀 어, 일단은 아, 변수구나, optional 변수고 이게 자료형이고 이게 변수명이구나, 어, instance 이름이구나 라고 알고 있으면 되겠고, 어, 클래스에도 보면 얘가 클래스 이름이고 얘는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얘는 최소 어, 부모는 아니다, 얘는 프로토콜이다, 뭐 이런 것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고, 함수 이름이 scene에 외부 매개 변수 생략, 내부 콜론, 그 다음에 음, 여기 외부, 내부, 어, 이게 어, 여기 이제 자료형이 되겠고요. 어, 그 다음에 외부, 내부, 자료형, 외부, 내부, 자료형, 뭐 이런 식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저번에 우리 Swift 문법 배웠을 때 함수 이런 거 모르면, 제가 그래서 중간고사에서도 내고 그랬지만 이런 거 모르면 이게 뭐 도대체 이게 뭐야 라고 도대체 알 수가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어, guard let도 쓰이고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지금 as 물음표, 어, 여기 형변환 할 때, 아, 뭐 어, downcasting, upcasting 뭐 이런 거 얘기할 때 이것도 지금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함수 같은 경우에 scene did disconnect, 그 다음에 외부 없고 내부, 그 다음에 자료형, 이런 식으로 뭐 거의 대부분이 이런 스타일로 이렇게 쓰이기 때문에 아, 만약에 아, 백그라운드로 들어갈 때 하고 싶은 일이 있다. 게임 같은 거 만들었는데 잠깐 이제 멈춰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거 할 때 여기다가 이제 쓴다든지 하는데 지금 초보 때는 이런 거를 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지금 보면 어, Swift 파일이나 이런 게 있을 때는 여기 지금 이쪽이 지금 어, inspector 부분인데요. 이렇게 매번 달라요. 지금 네 개가 나와 있죠. 어, inspector가. 자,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스토리보드다 그러면 음, inspector의 내용들이 훨씬 더 다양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어, 여러 개로 나, 나눠 다르게 표현이 된다는 거 알고 있으면 되겠고, 참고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여러분들이 쓸 일이 없어요. 아, 코드 리뷰 어, 하는 건데 예, 거의 지금은 쓸 일이 없다고 생각을 하면 되겠고요. 자, 아, 스토리보드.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처음에 다시 잠깐 보면 file new 해서 playground는 이제 어, Swift 문법 공부하는 거고요. 프로젝트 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single view application으로 해서 뭐 이렇게 해서 아무거나 지정하고 어, Swift 스토리보드 한번 지정해 놓으면 그대로 따라갑니다. Next 버튼 눌러서 바탕화면에다가 create 하고서 처음에 main storyboard에서 디자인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음, Assistant Editor를 켜서 얘랑 얘를 어, 이렇게 어, 컨트롤 키를 누르면서 화살표 레이저를 쏴서 연결을 하고 아울렛과 액션을 잡아주고, 자, 그 다음에 다시 이제 view control Swift 파일을 열어서 액션 부분에 아우, 어, IB 액션 부분에다가 어, 거기 함수 기능만 더 추가를 해주면 되는 거였고요. 그 다음에 아이콘이나 이런 애들은 이쪽에다가 넣어주면 되겠고, 처음에 시작하는 어, 화면은 여기다가 디자인을 해주면 된다. 그 다음에 만들어지는 앱 파일은 이렇게 app 파일이다. 중간중간에 어, 시뮬레이터는 일레븐을 해놓고요. 중간중간에 이렇게 어, build하고 run 하면서 결과를 확인하면서 하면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에 어, 마지막에 어, 이렇게 Connections Inspector를 켜서 연결 관계. 지금은 이제 아울렛과 액션 아무것도 없는데요. 어, 아울렛과 액션들이 잘 연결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보면 되겠다. 뭐 이 정도로 해서 쭉 이제 매번 앱을 비슷한 앱들을 만들 거니까 이 정도 정리를 해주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했습니다. 여기서 어, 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